티파니, 루이비통, 샤넬, 디올, 반클리프까지 이게 가짜가 맞나 싶을 정도예요. 뭐가 진품이고 뭐가 가품일까요? 달라. 인터넷에 있는 것들이랑 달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밤비걸입니다. 오늘 밤비걸이 준비한 특집은 바로 명품 주얼리 특집입니다. 벌써 이름만 들어도 블링 블링한데요. 여러분들 여자친구 선물로 버짓 오십만 원에서 육십만 원 정도 갖고 계세요? 아니면은 이번에 연말에 아, 기분 전환으로 백만 원 안쪽으로 명품 주얼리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생각하셨어요? 그럼 오늘 잘 들어오셨습니다. 제가 오늘 명품 주얼리를 티파니, 루이비통, 샤넬, 디올, 반클리프까지 버짓 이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사이에 다양한 주얼리들을 소개해드릴 텐데요. 그냥 소개해드리면 재미없죠. 제가 이 주얼리들과 정말 비슷하게 생긴 인터넷에서 파는 가품들도 같이 준비해왔습니다. 그래서 진품과 가품을 같이 비교해서 살펴보면서 진품을 구매하면 좋은 브랜드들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정말 다르냐고요? 제가 직접 사서 구매해보니까 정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같이 어떤 게 진짜고 어떤 게 가짜인지 맞춰보면서 명품 주얼리들 오늘 같이 구경해보세요. 먼저 점점 난이도를 좀 높여볼까 뭐 이런 생각도 들어요. 왜냐하면 가품들이 정말 요즘 너무 잘 나와서 인터넷에 샤 귀걸이, 디올 귀걸이 뭐 이런 식으로만 쳐도 정말 많이 나오고요. 반클리프 같은 경우에는 뭐 네잎클로버 목걸이, 뭐 목걸이 하면서도 정말 많이 나오죠. 저도 인터넷에서 참 많이 봤습니다. 그 중에 가장 난이도가 낮은 티파니부터 한번 소개해볼까 합니다. 티파니 같은 경우에는 프로포즈 링이나 웨딩 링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인데요. 티파니에는 이십만 원, 삼십만 원대의 실버 팔찌, 목걸이가 정말 다양한 디자인으로 나와 있습니다. 뭐 우정 목걸이, 우정 팔찌, 아니면 기념일 선물로 주기에 정말 최적이죠. 제가 오늘 소개할 티파니의 실버 제품은요, 바로 빈 목걸이입니다. 먼저 빈 목걸이를 소개하기 전에 가품과 진품을 보여드릴게요. 어느 쪽이 진짜고 어느 쪽이 가짜일까요? 짜잔! 맞아요! 오른쪽! 오른쪽이 진짜입니다. 맞추신 분들 축하드려요. 진짜가 조금 더 정교하고 색깔도 빛이 화려하고 반짝반짝거립니다. 체인 같은 경우에도 가품인 경우에는 조금 둔탁한 느낌이 드는 반면에 정품인 경우에는 조금 더 반짝반짝 빛이 나는 게 느껴지죠? 지금 이렇게 착용한 모습을 보셨을 때도 너무 귀여워요. 저는 요 티파니의 빈 펜던트 요 목걸이는 이십만 원대 그 선물로 정말 정말 강력 추천드려요. 이거 나는 진짜 너무 귀엽고 티셔츠에도 잘 어울리고 블라우스에도 잘 어울리고 너무 예뻐요. 그리고 확실히 정품 목걸이들은 요 뒷면의 클랩 부분에 티파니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품임을 확인할 수 있고요. 티파니 같은 경우에는 world warranty이기 때문에 이 제품만 갖고 보증서 없이 가도 폴리싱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근데 이 제품에, 아 맞아, 이거 얘기 안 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이 제품의 단점이 있어요. 실버 제품이다 보니까 변색이 굉장히 빨리 돼요. 티파니 실버의 유일한 단점인 것 같아요. 저는 티파니 실버 제품으로 팔찌도 있었고 뭐 다 있었는데 어, 처분을 한 이유가 뭐냐면 변색이 너무 빨리 돼서 폴리싱을 계속 하루 쓰면 그날 돌아와서 폴리싱 해주고 비닐백에 보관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만 오래오래 예쁘게 착용할 수 있고요. 요즘 이제 매장 가서 폴리싱 받는 거는 아, 사실 무료인데요. 받으려고 하면 대기가 너무 길어. 나, 나만 돈이 없나? 다들 티파니 사려고 줄을 엄청 서 계셔서 폴리싱 한번 받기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정도? 그 정도가 유일한 티파니의 빈목걸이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이 지금 홈페이지에서는 이십구만 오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 만약에 이거 정말 여자친구한테 선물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이거 저 멀리서부터 저 파란색 봉투 들고 오는 거 보면서부터 막 소리 지를걸? 아! 뭐야 오빠! 막 이러면서. <laughs> 아, 뭐 진짜. 아, 근데 나, 난 또 걱정 생겨서. 이런 영상을 찍으면 댓글에 백 퍼센트 이런 게 달려요. 아, 남자친구가 꼭 여자친구한테 명품 목걸이 사줘야 되냐. 안 사주셔도 됩니다. 네, 아, 안 사줘도 돼요. 제 돈으로 사도 됩니다. 그게 아니라 서로 이제 의미를 주고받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 분들, 사주고 싶은 분들만 사주시면 됩니다. 네, 어쨌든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은 가볍게 첫 번째 기념일 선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바로 루이비통입니다. 루이비통의 에센셜 V 목걸이라는 건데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기념일 선물로 정말 많이 하는 거 제 친구들도 많이 받았더라고요. 인스타에서 많이 봤어요. 이 제품은 가격은 정가가 오십구만 원 정도로 홈페이지에서 나와 있고요. 골드, 로즈 골드, 다양한 컬러, 실버 컬러도 있더라고요. 루이비통에서 그냥 주얼리 탭에 들어가면 고가의 주얼리들밖에 안 나옵니다. 패션 주얼리 탭으로 들어가시면은 오십만 원, 육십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귀걸이, 팔찌, 목걸이들이 다양하게 나와 있어요. 뭐 그 말은 뒤로 하고 일단 정품과 가품 보시면서 어떤 게 진짜고 가짜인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사실 생각보다 각인을 되게 섬세하게 잘 박아놨더라고요. 뒤쪽에 보면은 그쪽에도 루이비통 로고가 박혀있어요. 이게 가짜가 맞나 싶을 정도예요. 가짜와 진짜의 가격 차이는 얼마나 되냐고요? 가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만 얼마 주고 구매했고요. 진짜는 오십구만 원입니다. 지금 그래서 한번 정답을 알아볼게요. 정답은? 네, 맞아요. 왼쪽이 진짜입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인스타그램에 올렸을 때도 정말 다들 눈썰미가 빠르시더라고요. 진품이 확실히 각인이 조금 더 섬세하고 조그맣고 작고 어, 무게감도 실제로 들어봤을 때 가품은 살짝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 근데 진품은 무거운 느낌이 듭니다. 보시면 그냥 봐도 무게감이 느껴져요. 가품이랑은 확연히 다르고요.
이쪽 보시면 이렇게 각인 작게 박혀있고 이 체인에도 끝부분에 이렇게 달려있죠. 너무 예쁘죠? 사실 로즈 골드 컬러도 예뻤을 것 같은데 저는 골드를 선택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사실 조금 이렇게 길게 빼서 멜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살짝 길게 빼서 맸을 때는 겨울에 목 폴라티 같은 거 있죠? 그 위에다가 매도 정말 예뻐요. 이 제품은 제가 몇 번 착용하고 나가도 변색이 정말 많이 안 되더라고요. 티파니랑 좀 달랐어요. 그래서 정말 그냥 골드처럼 멜 수가 있고, 저도 사실 온라인에서 그냥 목걸이 그냥 아무거나 사면은 이쪽에 좀 알러지가 나는 편이라 조심스러운데 루이비통 제품은 그런 게 크게 없었습니다. 골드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알러지 반응이 저에게는 없었어요. 이 제품도 요즘 정말 많이 착용하고 다니고요. 어, 루이비통에서 에센셜 목걸이는 요즘 구하기가 어렵다고 할 정도로 많이들 사가시는 것 같아요. 요즘 약간 트렌드가 티셔츠는 그냥 뭐 한 이만 원짜리 입고 위에 목걸이를 이렇게 좀 비싼 걸로 해주는 게 또 인스타그램 패션 트렌드더라고? 내가 또 파악했지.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명품백 이런 거는 좀 가격적으로 부담스럽다. 그럴 때 이 에센셜 목걸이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바로 샤넬의 귀걸이입니다. 씨씨 로고 귀걸이 여러분들 정말 많이 보시고 많이 구매하시고 인터넷에서도 정말 가품이 많죠. 제가 그래서 진품과 가품을 대놓고 비교해봤습니다. 여러분 바로 보여드릴게요. 어떤 게 진품이고 어떤 게 가품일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영롱함의 차이가 좀 느껴지기도 해요. 뒤집어 봤을 때 샤넬 로고도 둘 다 붙어있기도 하고요. 뭐가 진품이고 뭐가 가품일까요? 물론 하나는 골드 컬러, 하나는 실버 컬러로 컬러는 다르지만 확연히 구분하기가 쉽지는 않았습니다. 정답은 바로 오른쪽인데요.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좀 틀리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놀랐던 게 뭐냐면 가품이 더 반짝반짝거려요. 더 조명에서 빛을 발하고요. 실제로 봤을 때 훨씬 더 화려합니다. 오히려 진품은 착용했을 때 그런 느낌이 덜한데요. 이번에는 제가 진품과 가품을 한쪽씩 착용해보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한쪽에는 진품, 이쪽엔 진품이죠. 이쪽에는 가품, 이렇게 한번 달아봤는데요. 색이 그냥 봤을 때는 이쪽이 훨씬 더 화려하게 느껴지고 이쪽은 조금 칙칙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막상 착용하고 밖에서 오래오래 돌아다녀 보니까 느낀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이게 훨씬 은은하고 잘 어울린다는 거예요. 이거는 뭔가 귀걸이가 너무 잘 보여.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머리를 귀를 넘기고 귀, 머리에 귀를 넘기는 게 뭐야? 귀에 머리를 <laughs> 넘기고 제가 이제 뭐 이렇게 뭐 밥을 먹거나 하면서 사진을 찍거나 이러면은 귀걸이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물론 이제 컬러가 실버랑 골드 다르긴 하지만 확실히 가품이 더 은은하게, 이거 몰라, 이거 기분 탓이야? 내가 이거 진품인 걸 아니까 그렇게 느껴지는 건가? 여러분들 반응은 어떠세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진짜 제가 보기에는 얘가 훨씬 더 은은하게 먹힙니다. 이 제품 생각보다 비싸지 않아요. 여러분들 샤넬 하면은 많은 분들이 샤넬은 무조건 몇백만 원 할 거다, 무조건 막 백만 원 넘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 귀걸이는 오십만 원입니다. 정가가 오십만 원입니다. 여러분 오십만 원 어디 가서 우리 뭐 기념일 선물 사려고 해도 그냥 백화점에서 뭐 지갑 하나 사려고 해도 삼십만 원, 가방 하나 사려고 해도 오십만 원, 코트 하나 사려고 해도 육십만 원입니다. 근데 기분 전환으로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어차피 씨씨 로고가 다 그게 그거 아니야 싶었고, 처음에 이 가품을 받았을 때 와 진짜 똑같다 이러면서 어떻게 이렇게 정교하게 잘 만들었어 라고 생각했는데 오래 착용해 보니까 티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진품 구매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세 개 정답 나 다 맞췄다. 야, 이거는 정말 여러분들은 병아리 감별사에 이어 명품 진품 명품 진품 명품 감별사에 임명합니다. 물론 다음에 좀 더 남았으니까 그것까지 다 맞추시면 제가 정말로 임명장이라도 보내드리고 싶네요. 그 다음은 바로 디올입니다. 디올에선 제가 목걸이도 사보고 귀걸이도 사봤는데요. 일단 제가 목걸이는 가품을 구하기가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서 귀걸이를 가품을 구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봐주세요. 어떤 게 진품 귀걸이고 어떤 게 가품 귀걸이일까요? 어떤 게 진품이고 가품인지 가까이서 보면은 사실 그렇게 티가 나지는 않아요. 그게 되게 놀라운 지점인데요. 하지만 또 착용했을 때 개인적으로 느낌은 많이 달랐습니다. 어, 먼저 이번 제품은 오른쪽이 진품입니다. 오, 오른쪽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밑에 하트 클립을 빼가지고 비교를 드렸는데요. 원래는 하트가 달려있는 귀걸이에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죠? 진짜 너무 예뻐. 아, 이 제품 한 육십만 원 정도에 구매할 수 있는데요. 당연히 다이아몬드 같은 건 아니지만 착용했을 때 정말 예쁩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착용해봤어요. 어때요? 너무 귀엽죠? 요 씨디 로고랑 딸랑딸랑. 저는 이 제품도 되게 러블리하고 그냥 예뻐. <laughs> 그런데 이 제품의 최대 장점은요, 바로 two-way로 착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요거를 떼버리고요. 우리 그냥 일반적인 귀걸이 뒤에 달려있는 걸로 뒤를 한번 막아볼게요. 그럼 그냥 엄청 심플한 씨디 로고 귀걸이가 되는 거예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매도 예쁘고 이렇게 매도 예쁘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요, 이게 진품이고요, 이게 가품입니다. 근데 보시면 가품이 훨씬 반짝거려요. 이번에 제가 진짜 가품들을 소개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아, 가품들이 훨씬 더 반짝거리는구나 라는 걸 느꼈어요. 이렇게 차이가 실제로 있는 게 너무 신기하죠. 저도 진짜 신기해요. 이것도 맞추신 분 계세요? 대박. 그 천재인데? <laughs> 어, 근데 저는 이 귀걸이보다도요, 오늘 꼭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바로 디올의 목걸이입니다.
이 제품이 진짜 여러분 선물 찾고 계세요? 나는 이거 진짜 이거야. 이거 여러분 이거야. 이렇게 디올의 씨디 로고가 박혀있는 목걸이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육십만 원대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제가 이렇게 착용한 거 보여드리면 헉, 세상에 너무 예쁘죠? 이게 골드 컬러도 있거든요. 골드 컬러도 <laughs> 진짜 예뻐요. 근데 저는 요즘 요 실버 컬러가 좀 꽂혀가지고 시원해 보이고 여름에는 그래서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사실 가을이나 겨울엔 골드 컬러도 진짜 예쁘죠. 일단은 너무 좋은 게 변색이 없어. 디올 목걸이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요즘 땀이 지금도 막 땀이 막 엄청 났거든요. 땀이란 땀을 다 흘리고 있는데 근데도 변색이 안 돼요. 다른 목걸이도 소개해드릴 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팔십만 원짜리의 뿌띠 목걸이입니다. 뿌띠 씨디 목걸이라는 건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화려합니다. 이거는 두 줄로 되어 있는, 두 줄로 되어 있는 목걸이인데 이게 신기한 게 뭐냐면 살짝 이렇게 기울어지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일부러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약간 크로스로 맨 느낌이 나요. 요거 제가 저번 영상에서 차고 나왔을 때 너무 예뻐가지고 다들 되게 궁금하셨을 텐데 디올 목걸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영롱영롱 하, 진짜 달라. 인터넷에 있는 것들이랑 달라. 이게 진짜 딱 보시는 것처럼 딱 두 줄 레이어드한 느낌이어서 이런 느낌이 탁 나요. 거기다가 어찌나 빛 받으면 반짝반짝거리는지 특히 얘, 얘 막 크리스탈이 박혀있잖아요. 이게 진짜 반짝거려요. 요거는 조금 더, 어, 사실 데일리용보다는 내가 어디 기분 내고 싶을 때 딱 메고 가기 좋은 디자인이에요. 아니 디올이 미쳤나봐. 왜 이렇게 열일해 다들? 내 돈 다 뺏어가려고? 진짜 <laughs> 너무 열일해가지고 통장이 탈탈 털리고 있어요. 이 디올의 이 뿌띠 씨디 목걸이도 정말 추천을 드리고요. 개인적으로 이런 제품들은 그냥 하나 갖고 있으면 되게 오래오래 쓰는 것 같아요. 특히 아까 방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요거 클레어 디룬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정말 timeless 목걸이죠. 내가 지금 구매해도 나중에 나중에 착용해도 디자인적으로 촌스럽지 않은 이런 제품들은 꼭 하나 갖고 있어도 크게 나쁘지 않고, 또 기념일 선물로도 오십만 원, 육십만 원대로 여자친구 선물 고르는 거 은근히 어렵다? 은근히 어려워요. 그럴 때 여자친구한테 이거 선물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내 스스로 구매해서 사서 착용하기에도 부담 없는 가격이니까 그것도 정말 괜찮죠. 사실 제가 지금 뭐 부담 없는 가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유 팔십만 원 비싸지, 육십만 원도 비싸고 저도 육십만 원 어디 뭐 돈 주고 쓰라 그러면 되게 아깝고 그래요. 근데 제가 비교하는 대상은 패션 주얼리와 진짜 리얼 주얼리들을 비교했을 때 가격 비교고요. 진짜 주얼리들 우리가 밖에서 어디 그냥 미니골드나 로이드 같은 데서 십팔 케이 이런 거 사려고 하면은 생각보다 되게 비싸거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어머니가 이제 생신 선물로 나는 그냥 금덩이가 좋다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금붙이 사려고 <laughs> 금붙이래. 금붙이 사려고 미니골드랑 뭐 이제 뭐 골든듀나 아니면은 뭐 스톤헨지 이런 데 쫙 돌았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뭐 이 가격이면 그냥 뭐 백을 하나 사드리겠는데? 이럴 정도로 목걸이, 귀걸이 하나 세트로 사니까 막 후덜덜덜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비슷한 경험 많이 하셨을 거예요. 스톤헨지에서 뭐 삼사십만 원짜리 목걸이 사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착용 안 했네? 뭐 이런 경험 있으신 분들이라면 이런 거 구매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짜잔! 벌써 마지막 브랜드를 소개할 시간이 왔습니다. 너무 아쉽죠? 나도. <laughs> 이 브랜드로 말할 것 같으면 일단 이 구매 가격이 이백만 원 정도 하고요. 밖에 가품이 너무 많아서 사실 진품을 제가 구매하기 전부터 아니 이거 가품 차고 다녀도 진품 차고 다니는 거나 별로 차이가 없는 것 같고 가품을 차도 진품 같고 진품을 차도 가품 같고 이건 뭐 살 의미가 없다. 왜 그렇게들 다들 반클리프에 미쳐있느냐, 이해가 안 간다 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진품을 사서 보니 정말 다르더라고요. 여러분 어떤 게 진품일까요? 지금 한번 확인해보세요. 가품과 진품의 차이가 너무 확연해서요, 여러분. 제가 심지어 이 가품도 더 저렴한 것들도 많았는데 조금 비싼 축에 속하는 가품으로 샀어요. 근데 시상에나 세상에나 이렇게 차이가 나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답은 아무리 봐도 뚜렷하죠? 바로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이 진품입니다. 물론 사이즈가 좀 달라요. 하나는 스윗 사이즈고 조금 큰 게 빈티지 사이즈입니다. 많은 분들이 스윗 사이즈로 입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도 그래서 스윗 사이즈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반클리프의 이 연두색 박스 너무 귀엽죠? 지금 이렇게 열면 <laughs> 영롱해 진짜. 이 자개 같은 경우에도 컬러가 진짜 많아요. 뭐 오닉스 컬러도 있고 그다음에 뭐 커넬리언 컬러도 있고 지금 제가 구매한 거는 mother of pearl이라고 해서 화이트 자개인데요. 일단 착용해서 보여드릴게요. 가품과 진품의 가장 큰 차이가 이거예요. 여기 보시면 얘는 끝에 사이가 비어 있어요. 근데 얘는 그냥 꽉 차 있어요. 이게 여기는 막혀서 이렇게 딱딱딱딱 기둥처럼 되어 있다면 얘는 두 개의 판이 딱 붙은 느낌이 딱 나죠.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생각보다 반클리프의 스윗 사이즈 목걸이가 되게 저는 질릴 줄 알았거든요. 아무데나 잘 안 어울릴 줄 알았어요. 그거는 나의 착각이었지. <laughs> 너무 예쁘고요. 제가 진짜 어디 갔을 때도 목걸이 샀다고 하면 다들 어 진짜 예쁘다고. 제가 이번 영상의 결론을 한 줄로 요약하자면 그거예요. 진품이 괜히 진품인 건 아니다. 명품이 괜히 명품인 건 아니다. 제가 무슨 명품 빠순이, 빠돌이 뭐 이런 게 아니라요. 진짜 어, 비싼 만큼 값어치를 하는 물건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얘는 진짜 골드고요. 어, 확실히 골드다 보니까 착용하면서도 부담이 전혀 없었습니다. 오히려 되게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서 좋았던 제품이에요.
반클리프 여러분 가짜 너무 티나요. 제가 이거 말고도 다른 가품도 사봤는데 너무 티나요. 너무 달라요. 진짜랑 너무 달라요. 물론 저도 반클리프라는 이 브랜드를 알기 전에는 이게 뭐 가품인지도 모르고 쓰고 그랬으니까요. 근데 진품을 알고 나니까 아, 확실히 다르긴 다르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다 맞추신 분 있나요? 아, 있으면 댓글 좀 달아줘. <laughs> 그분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당신은 명품 감별사! 진짜 축하드리고요. 오늘 영상은요, 뭐 가품 구매 장려 영상도 아니고요. 그렇다고 명품 구매 장려 영상도 아니고요. 뭐 여자친구한테 명품 목걸이 선물해라 이런 영상은 더더욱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어, 이런 거 한번 고민이었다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도움 많이 되셨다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